레고로 만드는 꿈의 슈퍼카. 직접 만드는 Lambo의 모든 스펙과 후기를 확인하세요. 야, 이 레고 스피드 챔피언 Lamborghini 진짜 좋아. 조립하기도 쉽고 열 세 이상이면 누구나 할 수 있어서 아이들이랑 같이 만들기에도 딱 좋아. 이백삼십 개의 브릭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조립하면서 느끼는 성취감이 진짜 크더라고. 완성하고 나면 디자인이 너무 멋져서 진짜 슈퍼카 같아. 실제로 움직일 수 있는 바퀴도 있고 미니 피규어도 포함되어 있어서 놀이용으로도 good! 가격도 적당하고 포장 상태도 괜찮아서 선물로 주기에도 완전 좋은 제품이야. 자동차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는 완전 추천이야. 진짜 이 레고 하나로 아이의 꿈을 키워줄 수 있을 것 같아. 한번 해보면 빠져들 거니까 꼭 사봐. 야, 이 레고 삼일일삼사 크리에이터 우주왕복선 진짜 좋아. 조립하기도 쉽고 세 가지 모델로 변신할 수 있어서 아이들이 절대 질리지가 않아. 색감도 예쁘고 완성했을 때의 디테일이 정말 멋져. 아이들이 혼자서도 조립할 수 있게 설명서도 잘 되어 있어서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도 즐거워질 거야. 가격대도 착해서 부담 없이 선물하기 딱 좋고 블록 품질도 아주 좋아서 튼튼해. 우주를 좋아하는 친구에게 정말 추천해. 창의력 키우는 데에도 짱이고 조립하면서 집중력도 쑥쑥 자란다고 하니까 부모님들도 안심하고 줄 수 있을 거야. 이거 한 세트로 다양한 놀이가 가능하니까 꼭 사봐. 야, 너 레고 클래식 라지 조립 박스 일공육구팔 알아? 진짜 좋아. 이거 칠백구십 개나 되는 블록이 들어있어서 아이들이 창의력 마음껏 발휘할 수 있어. 특히 사 세 이상 애들한테 딱이더라고. 다양한 색상과 모양의 블록 덕분에 조립하는 재미가 쏠쏠해. 리뷰 보면 애들이 진짜 잘 놀고 집중하면서 조립하더라. 처음엔 기본 모델 만들다 나중엔 자기만의 작품도 만들고 설명서도 직관적이라 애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다고 하니 부모 입장에서도 편하고 좋겠지. 가격도 합리적이라 부담 없이 사줄 수 있어. 배송도 빠르고 안전하게 왔다는 후기도 많아서 믿고 살 수 있을 것 같아. 창의력 키우는데 완전 강추야. 이거 하나면 집에서 시간 보내기 최고일 듯.